여자의 일생이라고 하는 유명한 작품을 쓴 프랑스의 사실주의 작가들을 대표하는 모파상의 이야기로 오늘 말씀을 좀 시작하고 싶습니다. 모파상은 신학교에 본래 들어갔다가 퇴학당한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그는 신앙과 결별하기로 결심을 했고 이제부터는 자신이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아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굳은 결심을 합니다. 그 후에 모파상은 문학의 뜻을 두고 정진하여서 10년 만에 유명 작가가 되고 돈을 많이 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중해 요트를 가지고 있었고 노르망디의 대저택을, 파리에는 호화 아파트를 가지고 쉴 새 없이 애인을 바꾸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비평가들은 그에게 찬사를 보냈고 그리고 대중들은 그를 흠모했으며 그의 은행에는 쓸 수 있는 돈이 항상 있었지만 그는 한편으로 안질병과 불면증에 시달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1892년 1월 1일 새해가 밝았지만 인생의 의미를 잃은 그는 종이칼로 자신의 목을 찔러서 자살을 시도합니다. 간신히 목숨을 구했지만 정신이 이미 온전하지 않은 그는 정신병동에서 몇 달을 알 수 없는 소리로 허공을 향해 절규하다가 그의 나이 43세에 세상을 떠납니다. 그의 무덤 묘비에는 그가 말년에 자주 외친 삶의 독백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소유하고자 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갖지 못했다. 예, 그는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갔지만 가장 중요한 것을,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는 부자의 꿈을 이룬 것 같았지만 실상은 가장 처절하게 가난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시편 139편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윗, 그가 온갖 인생의 역경을 경험한 뒤에 이제 노년의 시간이 되어서 그의 노년의 때 믿음으로 고백하는 시가 바로 오늘 우리의 본문 시편 139편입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 수많은 굴곡이 있었음을 우리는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죽을 고비도 참으로 많이 지나갔습니다. 기다림의 시간도 길었고요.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어려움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놓치지 않고 붙잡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시편 23편 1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가 하면 시편 28편 7절로 가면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고 계심을 분명하게 믿었던 다윗, 그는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렸던 시편 139편 7절 말씀, 우리의 본문 시작으로 가셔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이어서 8절을 보게 되면 다윗은 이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아멘. 예, 무슨 말입니까? 어디든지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들 삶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만날 때, 고통스러운 상황들을 만날 때 우리는 바로 그 자리에는, 그 장소에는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분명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디에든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분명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가 나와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선배 욥이 했던 고백처럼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욥기 23장 10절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욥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제가 욥기 23장 10절 말씀 인용할 때마다 항상 부탁드리는 말씀이 바로 앞쪽에 있는 8절과 9절 말씀 반드시 함께 암송하시거나 기억하셔야 된다고 부탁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10절 바로 앞에 있는 욥기 23장 8절 9절 말씀 우리 이어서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리고 바로 이어서 10절이 나오지 않습니까? 다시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인생은 도대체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인생의 어떤 사건과 어떤 이야기들을 겪으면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보다 오늘 중요한 것이 있다면 오늘 우리의 인생의 이야기 가운데, 오늘 우리가 경험하는 인생의 사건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유난히 추웠던 지난 한 주간 가운데 여러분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오늘 우리 모두는 누구도 예외 없이 연말이면 왠지 참 많이 분주한 것 같아요. 연말의 분주함을 우리는 경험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쁘게 달려오고 살아오다 보니까 2017년도 이제 정확하게 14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한 해의 끝자락에 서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017년도 12월의 세 번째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오늘 우리는 중요한 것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그것을 붙잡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분명하게 확증하며 오늘 붙잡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복화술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복화술이라고 하는 것은 입술을 거의 움직이지 않고 말을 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손에 인형을 끼고서 이렇게 복화술로 공연을 하게 되면 그 인형이 말하는 것도 전부 다 복화술을 하는 그 사람이 거의 입술을 움직이지 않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인형을 두 개를 가지고 만약에 공연을 한다고 하면 이쪽 인형, 저쪽 인형, 그리고 복화술을 하는 사람 세 사람의 목소리를 다 본인이 바꾸어서 입술을 움직이지 않고 그렇게 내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정말 신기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금년에 미국의 가장 유명한 오디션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아메리카 갓 탤런트에서 복화술로 노래를 해서 12살의 소녀가 우승을 해서 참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복화술 인형 공연이 있는데요. 특별히 우리나라에 복화술 연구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복화술 연구소의 소장인 안재우 소장, 그분은 여러분 지금 사진 보시지만 20년 전에 우리나라의 복화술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거의 쓰이지 않고 있을 때 도대체 복화술이 뭐냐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하던 아주 초창기에 누구도 그를 가르쳐줄 선생님이 없었던 그 시절 가운데 혼자서 연구하고 혼자서 노력하고 혼자서 연습해가지고 우리나라의 복화술을 개척한 개척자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복화술 연구소의 안재우 소장, 참 예수님 잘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에게 주신 모든 은혜, 그에게 주신 모든 달란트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좀 어떻게 하면 전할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면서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귀한 분입니다. 이 시간 우리 복화술 연구소 소장인 안재우 소장의 복화술 영상을 잠깐 짧은 영상을 보시게 될 텐데요. 영상을 보시게 되면 이 안재우 소장이 항상 함께 다니는 인형이 있어요. 많은 인형 가운데 이 인형의 이름은 깡여사예요. 깡여사. 이 깡여사의 특징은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됐대요. 그래서 지금 막 변화하고 있는 중이고, 아주 목소리가 크고 때로 거친 말을 한다고 합니다. 깡여사와 함께 우리에게 무언가를 전하고 싶어하는 우리 안재우 소장의 공연을 잠깐 짧은 영상입니다. 집중하여 보시겠습니다.
깡 여사님, 살아온 세월이 난 참고 살았어요. 참고 넘기고 참고 넘기고 참고 넘기고 나같이 참고 이렇게 살아온 사람이 어디 있겠어? 누구 때문에 참았어요? 야, 누구요? 남편. 네, 욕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주여 이주동아리. 남편이 어떤 분이세요? 내 인생의 로또예요. 어이구. 안 나죠. 살아도 살아도 안 나죠. 어떻게 그렇게 안 낮을 수가 있냐. 죽어서도 안 맞을 거야. 데려가세요 주님. 그만하세요. 내 뒤에는 예? 내 뒤에는 예. 손이 있어요.
무슨 네 손. 아, 예. 잊어버렸냐? 예. 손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하지 마라. 한번 빼볼게요. 아, 안 돼, 잠깐만. 손을 뺐습니다. 깡여사 뒤에 있는 손은 이 손입니다. 손을 뺀 깡여사님은 어떻게 될까요? 어이구, 어이구, 앉지도 못하시고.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손이 없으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뒤에도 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인 줄로 믿습니다. 뭐가 그리 바쁜지, 뭐가 그렇게 생각할 것이 많은지 우리는 항상 이 사실을 잃어버리고 사는 것 같습니다. 손을 한번 넣어볼까요? 만에 하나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 없었다면 이렇게 됐겠죠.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을 주시고 말하게 하고 꿈을 꾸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더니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매일 없다라고만 합니다. 달라고만 합니다. 부족하다라고만 합니다. 아니요, 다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 있다 말하십시오. 아! 아이고, 아! 아이고! 깡여사님 왔어? 왔어요. 아! 아! 왜 놀라세요? 보여. 뭐가 보이세요? 뒤에. 뒤에 뭐가 있어요? 손. 무슨? 하나님의 손. 다 있어요? 다 있네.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소중하시다. 그래서 대단하다. 그래서 특별하고 귀하다.
하나님의 손이라고 하는 짧은 영상을 우리가 잠깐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들 가운데 여러분들을 붙들어주고 계심을 분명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붙잡아야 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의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십니다. 정말 무엇이 그리 바쁜지 우리들은 가장 중요한 것, 정말 가장 중요한 것 잊어버린 채 분주하게 하루하루를 그렇게 달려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없으면 우리들은 아무것도 아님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본문, 그 말씀을 믿음으로 좀 우리가 고백하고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39편 9절과 10절 말씀 이어서 우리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다시 한번 우리 믿음으로 조금 더 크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소리 듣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음성만 들으십시오. 다른 것 붙잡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손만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다른 것 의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십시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선순위가 바뀌면 절대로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것이 가장 먼저예요. 믿음을 회복하는 것이 가장 먼저입니다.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면 나머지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분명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남은 생애의 시간 가운데 그 하나님 더욱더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만을 더욱더 의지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더욱더 붙잡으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